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무료방 2번 방 구독자 리퀘스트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 현대건설, 오리온입니다. 자, 삼성엔지니어링은 올해 실적이 상당히 좋고 기대가 좀 됩니다. 예. 자, 대형주 라인에서도 뭐 이거 손꼽히게 사실 좋은 차트예요. 예, 계속 잘 유지했었고 2022년도 굉장히 선방하는 그런 차트였죠. 연봉만 봐도 예, 그렇게 무너짐이 없잖아요. 그죠? 예. 자, 올해도 지금 현재 연봉으로 보면 상승 중이죠. 예. 자, 이제 28,000원, 31,000원 이 라인이 상당히 좀 중요한 라인이에요. 28,000원 이전에 저항 라인이었죠. 이거 돌파하는 데만 결국은 2년이 걸렸어요. 예. 자, 이거 돌파하고 현재, 예, 그죠? 28,000원 안착, 추가 상승, 예, 그리고 다 되돌림, 그리고 여기 또 박스에 갇혀 있죠. 지금은 약간 헤드앤숄더 모양이 됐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열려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만 되지 않는다면 예, 일단 31,000원 재돌파 시도 나올 확률은 상당히 높다라고 봐야 돼요. 예. 자, 지금 121선에서 예, 지지 테스트를 좀 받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상당히 사실 좋진 않아요. 예, 좋진 않은데 상단에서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 중이라 예, 굉장히 좀 주의가 필요한 그런 단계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자, 그래도 외국인 수급들이 그나마 탄탄하게 좀 받치고 있고 기관도 뭐 많이 빠져나가는 건 아니에요. 6월 초에 요때는 기관들이 많이 나갔습니다. 요때는 매도 물량이. 근데 지금은 좀 탄탄하게 받치고 있다. 자, 수급이나 그리고 뭐 실적이나 성장 모멘텀 모두 다 하면 삼성엔지니어링 나쁘진 않다는 거죠. 지금 라인이. 물론 요런 데서 사시면 뭐 지금 굉장히 힘드시겠지만. 자, 그리고 제가 예전엔 많이 찍었었는데 이 라인 제가 34,000원을 1차 목표가로 드린 바가 있어요. 그리고 진짜 장기 투자하면 6만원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자, 물론 대형주들 그렇게 가는데 시간은 상당히 걸려요. 뭐 잡주들, 뭐 로버트 옛날에 뭐 예, 올라갈 때 로봇 관련주들 그렇게나 지금 가능한 예, 구역이지 지금 이 대형주들은 그렇게 못 가고요. 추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게 상승 추세 아직은 꺾이진 않았는데 큰 흐름으로 보면 자, 이게 6개월이에요. 이것만 봐도 그죠? 요렇게 요렇게 그죠? 예. 그리고 이게 높이지 못하고 일단 죽었다는 건 꺾였다는 거는 예, 결국 단기는 아니죠. 한 중기 예, 차익 실현 물량도 나오는 거예요. 많이 올라왔기 때문이에요. 예. 근데 올라가는데 더 올릴 valuation이 높으면 올릴 수 있는 거고, 아, 좀 과평가다, 과대평가다 이러면 내리는 거죠. 근데 삼성 엔지니어링은 위로 올릴 수 있을 만한 그런 것들이 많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28,000원 최대한 지지해야 되고요. 그리고 31,000원 재돌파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현대건설입니다. 무료방 종목은 좀 짧게 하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자, 현대건설 여기서 진짜 대박 수주가 나왔었죠. 6.5조. 자, 근데 아시죠? 그런 것들. 시간에 뭐 올라가고 시가 높이 뜨면 무조건 음봉 맞을 수밖에 없어요. 자, 거대 음봉이 나왔는데 얘도 박스 기법 쓰시면 딱 나오죠. 두 개 박스를 할 수 있죠. 일단은 단위 박스 그리고 길이 박스. 근데 이 길이 박스 전부 다까지는 안 나올 건데, 자, 여기까지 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박스론에 의하면. 그리고 단위 박스는 이미 하나 빠졌죠. 여기. 그럼 두 박스 딱 겹치네요. 그죠? 자, 그러면 현대건설은 지금 대박 수주가 있어도 못 갈 수밖에 없다는 거는, 그죠? 잘 아실 겁니다. 건설 쪽이 굉장히 또 민감하죠. 경기 동행주기 때문에 상당히 민감해요. 자, 그리고 수급도 없고, 그리고 이때 수주 나왔을 때 이거 뉴스 뜨고 결국은 외국인들은 다 도망갔어요. 차익 실현하느라 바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일단 시장도 물론 나쁜 것도 한몫을 했다고 보셔야 되겠죠. 근데 이날은 시장이 좋던 나쁘던 26일은 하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었죠. 그리고 44,000원 저항 딱 맞고 내려왔어요. 딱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저항이죠. 일단은 이 매물 또 소화하는 과정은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근데 리턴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6.5조 수주가 어디 가는 건 아니에요. 물론 하루에 그 돈을 다 받고 끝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38,000원 정도가 일단 미들 라인에서 되게 중요하죠. 그 밑은 35,000원인데 지지라인이 거기까지 내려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거기까지 내려갈지는 않은데 여기서 지지라인은 필요해요. 어제 이 120선도 살짝 이탈하고 종가가 좋지 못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이라도 다시 여기 올라탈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44,000원으로 분명히 회귀는 하는데 쉽게는 분명히 안 갑니다. 이렇게 급등해서는 절대로 안 가요. 이렇게 되면 대형주들은 상당히 여기서 애태울 거예요. 그리고 이런 데서 41,500원, 2,000원에서 또 한 번 죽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올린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거죠. 이런 식으로 지지 또 확인하고 이렇게 가는 거. 여기서 또 떨어져요, 분명히. 이게 제일 좋은 시나리오고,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는 당연히 반등하는 척하고 다시 되밀림 나와서 여기 체크하는 거죠. 건설주들은 지금 다 좋진 못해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오리온인데, 자, 오리온도 뭐 실적도 상당히 좋았죠. 예, 말이 많았어요. 예, 러시아 뭐 전쟁 터지면서 러시아 판매량 근데 아무 지장 없었고, 그 여기 11만 2천 원 라인에서 굉장히 고생했죠. 예, 그리고 박스업하고 박스업하고 얘도 세 박스 올라간 종목이죠. 실적이 워낙 좋았어요. 예, 근데 지금은 차익 실현 물량이 또 나올 때가 됐죠. 예, 일단 많이 올라온 것도 있고, 예, 실적도 물론 좋긴 하지만 많이 올라온 것도 있지만, 자, 얘도 보시면 어때요? 시장 대비 굉장히 선방한 거예요. 작년도 그렇고, 그죠? 시장 대비 굉장히 선방한 종목입니다. 근데 요새 이슈 되는 거 있죠. 과자값. 자, 라면값 일단 내렸어요. 예. 자, 뭐 어떻게 보면 반강제로 좀 내린 것도 있지만 여기서 이제 한번 얘기 나왔고 결국은 내렸고, 자, 농심도 예, 과자값, 라면값 내리면서 쭉 한번 떨어졌고, 그죠? 예. 자, 이제 뭐 빵값, 예, 그리고 이제 드디어 과자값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뭐 어제도 보니까 롯데에서 뭐 예, 바다 코코넛 가격 내렸다. 해태 아이비 가격 내렸다. 이제 이러면 또 계속 또 내린다는 거죠. 자, SPC, 뭐 파리 그거죠. 예, 거기도 식빵과 크림빵 5% 내린대요. 예, 자, 그렇다면 오리온도 예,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 예, 오리온도 내려갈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어제 지레 겁먹고 또 매도 물량 나오는 겁니다. 예. 자, 근데 나쁜 건 뭐냐면 기울기가 나빠요. 자, 이게 여기서 이렇게 어느 정도 리턴 해줬으면 싼 거라도 한번 바라볼 수 있는데 여기서 꺾여 내려왔기 때문에 한 번 더 꺾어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요. 예. 상승 모멘텀이 떨어지죠. 아, 실적 좋다. 떨어지겠지. 적어도 5%. 왜? 과자값 내려가니까. 뭐 이런 식으로. 예. 그죠? 예. 차라리 또 밀가루값 다시 올랐어요. 가격 올릴게요. 이러면 또 예, pumping up 할 수는 있겠지만 예, 지금 상황에서는 좀 불리할 수밖에 없다. 예. 혹시 모를 예, 추가 하락하면 예, 막 이게 여기까지 제자리로 급락하지는 않아요. 과자값 내렸다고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예, 각도 조정, 시간 조정보단 각도 조정이죠. 각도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렇다면 뭐 300일선까지 한번 열어둘 필요도 있어요. 예. 11만 5천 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근데 그 자리 오면 다시 예, 주가 안정을 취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이전 고가 다시 가기는 상당히 예, 다시 머나먼 길로 갈 확률이 높다. 예, 이렇게 볼게요. 예. 자, 무료방 2번 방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현대건설, 오리온이었습니다. 더 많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무료방 바로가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